나와라!
아까 그 형님. 네.
조두순! 맞짱 한번 뜨자!
오, 오, 잠깐만. 오, 잠깐만. 오, 넘어졌어. 넘어졌어? 넘어졌어? 오.
시민 다쳐요, 시민 다쳐!
너무 다치.
예, 아니, 시민 다쳐요, 시민 다쳐!
그만.
시민 다쳐, 시민 다쳐!
잠시만요.
야, 경찰분들
예? 시민 다쳐, 시민 다쳐!
돌발 행동을 왜 해요, 그러니까.
예, 예.
힘이 센데?
예?
힘이 세셔.
저희가 여기 그냥 있는 거 아니잖아요.
예. 한번 들어가면 볼게요.
그 돌발 행동을 왜 하세요?
아니, 들어가면 볼게요.
여기 사람들 다 같은 마음일 거예요.
같은 마음인데 일단은 아무도 안 계시니까, 네, 아무도 안 하시니까 제가 한번 말로만 하시는 분들이 너무 많으니까.
아니, 혼자만 그러시면 어떡해요? 어디 다치셨어요?
아니, 괜찮아요, 저는. 괜찮아요. 경찰분들은 아무 죄가 없어요. 여러분, 경찰분들은 아무 죄가 없어요. 죄가 없는데
아니, 다친 데 있으시면 얘기하세요.
괜찮아요. 저 얼굴도 이렇게 했는데 힙합하는 사람이라 안 아파요.
아니, 그러니까 돌발 행동은 좀 자제 좀 해주세요.
네. 네, 경찰분들 하는데 아니, 못 들어가게 하시니까 또 사람이 궁금증이란 게.
다친 데부터.
자, 우리 저 머리 저 물 주신 분 이제 그만합시다.
아니, 괜찮습니다. 예. 그만해요?
네, 뭐 때문에 그런 줄은 알겠는데 이제 어지간해요. 에?
근데 진짜 인간적으로 말해서 누가 말씀하신 거죠, 근데?
이제 그만해요. 여기 여기.
아, 예. 근데 인간적으로 말해서, 진짜 인간적으로 말해서, 솔직히 여기 경찰분들 진짜 지키고 계신 분들 진짜 좋아서 지키시는 분들 없잖아요.
주변 사람들이 많이 몰려들었어요.
솔직히 조두순 두둔해서 지키시는 분들 없잖아요. 위에서 시키셔서 하는 거 다 알아요. 알고 이해를 해요. 이해를 하는데 경찰 입장도 있지만 저희 시민 입장도 한번 이해해 주셨으면 좋겠어요. 네? 이렇게 저희가 밖에서 이렇게 한다고 시민분들이 더 위험하게 한다고 해서 시민분들이 불안에 떠신다는데 제가 봤을 때 여기 조두순이 사는 게 더 불안한 것 같아요. 이렇게 해서라도, 그런 무력 충돌도 해서라도 조두순을 쫓아내고 싶은 거예요.
자, 저 말씀 제가 답변 드릴게요.
네.
분명히 말씀드리지만 그런 심정은 충분히 이해한다고 말씀드렸어요.
차 못 지나가고 있네요. 차?
제가 말씀을 드렸는데
차 지나갑니다. 차 지나갑니다. 네, 좀, 차 지나갑니다. 길 좀 비켜주세요, 그래도.
그렇게 돈을 들여가고 본인은 지금 그 사람을 위해서 그 사람 때문에 그런다 그러지만은 방금 우리한테 촬영을 왜 우리가 이렇게 피해를 받았냐고 그런 사람 옵니다. 근데 우리가 일부러 그랬어요. 지금 국민적으로 대부분이 공부를 하고 있기 때문에 이상하다 그랬는데 다른 주민들도 상당히 피해를 보고 있습니다.
아.
그래서 어느 정도까지만 해야지 그게 지나쳐버리면 다른 주민한테 피해를 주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것도 좀 이해를 해주세요. 그래서 저희들이 여러분들이 여기서 유튜버 촬영하고 다 이해를 하잖아요. 제가 물어보면 다쳤습니까? 근데 뭐 물건을 던지다든가 이런 위험한 행동을 하면은 다른 사람이 피해 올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그런 것만 좀 자제를 해 주시고 여기서 활동은 저희가 최대한 다 보장해 드릴게요.
일단 알겠습니다.
대신 물건이라든가 위험한 행동하시면 절대 안 됩니다.
그러면 잠깐만요. 그러면은.